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정확. 용.
와, 이걸 또 살아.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어서서 싸워라. 메다르다 가문. 쓸모없는 녀석은 필요 없으니까.
얘네는 패들이 많아잖아. 얘네 패들이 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기 마련. 하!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하! 하! 적이든 아군이든 날 막아설 수는 없다. 형편없군. 처형을 내리마. 정확하게.
나랑 할 여자가 없다고? 세고 놀렸다, 임마.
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명예로운 죽음을 처형을 내리마.
이렇게 잘하는 정글러랑 누가 하기 싫어해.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 피의 대. 눈 뜨고 봐줄 수가 없군.
이적디? 여사친분이?
무릎 꿇어라. 난 넘어지지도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
얘 누구니?
땅에 처박아주지. 내 영역을 침범해? 처형을 내리마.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무릎 꿇어라.
벌써 먹었어?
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 정확하게. 땅에 나에게 적수는 없다.
아, 개같네, 진짜. <coughs>
시련 속에서 정신은 강해지는 법.
이게 이렇게 되네? 한둘이 아니라서 기억 못하시네. 그쵸?
셀 수 없는 전투를 치렀고 승리했지. 무릎 꿇어라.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무릎 꿇어라. 정확하게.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메다르다는 가문에 충성하다.
두 개로 자꾸 민심 조작이 뭐야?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 피의 대. 눈 뜨고 봐줄 수가 없.
아, 근데 나 이 한타 때 나서스 때문에 짜증날 것 같아. 나서스 쉐약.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나에게 적수는 없다. 땅에 처박아주지. 버르장머리를 고쳐주마. 처형을 내리마. 땅에 처박아주지.
아니, 둘이 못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무릎 꿇어라. 정확하게 우와 열을 맞춰주지. 난 넘어지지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 땅에 처박아주지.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야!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격하세요.
적이든 아군이든 날 막아설 수는 없다.
봐라. 이지랄인데 이 새끼들이 인성이 좋다고? 핑 존나 찍는데? 서로?
품위 있게 싸워. 한낱 졸개는 쓸모가 있는
트리플 킬.
날 찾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영역을 침범해?
야, 용 우리가 못 먹었냐? 누가 먹었어, 용?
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
아이씨. 용부터 먹을걸.
땅에 처박아주지.
내 영역을 침범해? 시련 속에 정신은 강해지는.
말파 공바퀴 같다.
땅에 처박아주지.
말파 궁 없었나? 다행이네.
셀 수 없는 전투를 치렀.
제드가 먹었어?
승리했지.
청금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Hello 회장님.
그게 전부야.
오늘 구경하러 왔어요. 편하게 구경하고 가세요.
내 영역을 침범해? 처형을 내리마. 땅에 처박아주지. 우와 열을 맞춰라. 그게 전부야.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처형을 내리.
뭐야 이 새끼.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메다르다는 가문에 충성하니 땅에 처박아주지. 정확하게. 내 영역을 침범해? 난 넘어지지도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 정확하게. 무릎 꿇어라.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형을 내리마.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에게 적수는 없다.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땅에 처박아주지. 내 영역을 침범해? 시련 속 정신은 강해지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영역을 침범해? 무릎 꿇어라. 용사 제 이빨이다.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스스로만 쳐봤자 소용없다.
아 뭐야, 나 궁 왜 이래.
하룻강아지 같은 땅에 처박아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존나 추하게 죽었다. 말파.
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 정확하게.
씨벌년이.
날 찾았나? 처형을 내리.
모든 걸 가문의 유산을 지키는 정확한 전장 나약한 자를 위한 자리는 없. 적이든 아군이든 날 막아설 수는 없다. 내 영역을 침범해?
후후후후.
형편없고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흠! 땅에 처박아주지.
응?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긴 말이야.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내 영역을 침범해? 무릎 꿇어라. 정확하게 처형을 내리마. 그게 전부냐? 땅에 처박아주지.
어떻게 하면 카밀로 나서스한테 저를 죽을 수가 있냐?
난 넘어지지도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
아닌가? 솔킬 따인 게 아닌가?
정확하게
파괴되었습니다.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지 마.
아, 이것도 카이사 엔딩 날 것 같은데? 불안하냐?
하룻강아지 같은 내 영역을 침범해?
다행히 룰루나 유미 막 그런 밀리오 그런 애들이 아니라 카르마라서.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오, 얘 잔다.
시련 속에서 정신은 강해지고 정확! 날 적수는 없다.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 피의 대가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드 정글 하는 애 중에 잘하는 애를 못 봄?
파괴되었습니다.
나.
셀 수 없는 전투를 치렀고 승리했지. 명예로운 죽음을. 흠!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
식문님 어서오세요.
정확하게 땅에 처박아주지. 한수 위라고. 모든 걸 걸고 가문의 유산을 지키리. 땅에 처박아주지. 날 찾았나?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 내 영역을 침범해? 그게 전부냐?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메다르다는 가문에 충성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확하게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야!
아, 놀래라 새끼야.
라키안 용 땅에 하룻강아지가
우기부기님 어서오세요.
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 무릎 꿇어라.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난 너희들의 장군이야.
어떻게 끊임없이 싸우는데 정글을 깔끔하게 먹을 수 있지?
너희의 모든 실수가 내 지도력에 흠이 되지. 이 사실을 명심하는 게 좋을 거다.
저 뭐라 대답해야 되죠?
정확하게 땅에 처박아주지. 내 영역을 침범해? 무릎 꿇어라. 내 영역을 침범해? 한수 위라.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지 말이니. 처형을 내리마. 땅에 처박아주지. 정확. 나의 적수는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내 영역을 침범해? 처형을 내리마.
파괴되었습니다.
정확하게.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내 영역을 침범해. 용사냥개의 이빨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련 속 정신이 강해지는 집중하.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용사냥개의 이빨이다.
제압되었습니다.
내 영역을 침범해.
지지님 어서오세요.
난 넘어지지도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
아, 중간중간 스킬 쓰고 평타 쓰면 기력 차요. 암베사.
우와 열을 맞춰라. 정확하게. 땅을 쳐박아주지. 정확하게.
갱가는 타이밍이요?
처형을 내리다.
뭐 킬각을 볼 줄 알아야죠.
적이든 아군이든 날 막아설 수는 없다.
그래서 정글이 어렵다는 거야.
정확하게. 날 찾았나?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정확. 용.
와, 이걸 또 살아.
눈 뜨고 봐줄 수가 없.
다크세인트님 어서오세요. 한섭 고고 저격 좀 하게. 너 닉네임 불러봐. 내가 합법 저격하게 해줄게. 저 닉네임 화려한 친구, 너 닉네임 적어봐. 내가 합법 저격하게 해줄게.
늑대에게 자비란 없다.
And there's nobody. Nobody can steal my fire. Nobody can steal my soul. Nobody can steal my soul. Nobody can steal my fire. Nobody can steal my soul. Nobody can steal my soul.